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일요일이죠. 내일 그 오픈하는 매장이 있어요. 지금 A-POS 키오스크를 제가 설치했던 매장이고요. 이 매장에 키오스크에 이제 이미지 사진을 넣는 방법과 다른 어떤 OKPOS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일단 OKPOS 프로그램 메뉴는 제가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기초관리가 있죠. 기초관리에서 상품관리, 판매 터치기 등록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뜨죠. 여기 조회를 누르게 되면 자, 이 매장은 식사하고 고기하고 주류, 그러니까 식사는 점심 시간에만 이렇게 갈비탕, 특갈비탕, 매운갈비탕, 특매운갈비탕, 한방갈비탕을 판매하는 매장이에요. 그리고 고기류 같은 경우는 이제 저녁에 저녁 손님을 위한 어떤 메뉴고요. 그러면 주류 음료가 나와 있습니다. 주류 음료. 이 주류 음료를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밑에 보면 대표님이 보내주신 게 있어요, 저한테. 술은 참이슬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찍어 왔어요, 술 사진을. 그 다음에 카스 진로하고 처음처럼이 없나요? 일단 요거는 빼고요. 이렇게 뒤로. 이게 이제 이렇게 움직여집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확대할 수도 있고요. 당겨서 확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삭제할 수도 있고요. 삭제할 때는 밑에 보면 삭제라고 있어요. 보시면 여기 삭제 있죠. 이거를 눌러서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참이슬하고 그다음에 진로입니다. 진로는 이렇게 여기 있죠. 이걸 이렇게 끌어당기면 돼요. 끌어당기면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다음에 처음처럼 여기 있죠. 이걸 이렇게 끌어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카테고리에다가 지금 넣겠다는 얘기죠. 만약에 고기류를 이렇게 체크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버리면 안 돼요. 그죠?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먼저 이 카테고리를 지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빨간색으로 테두리가 이렇게 보이죠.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조회를 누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끌어당겨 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맥주는 카스 맥주하고요. 카스가 여기 있네요. 카스도 이렇게. 그 다음에 테라 이렇게 올리고요. 그 다음에 켈리를 요즘에 많이 드시나 봐요. 저는 뭐 소주하고 맥주를, 저는 술을 안 먹은 지가 10년이 넘은 것 같아요. 술을 별로 안 좋아해서. 카스는 여기 있으니까 지우고요. 하나 지울 때는 이렇게 delete 키 누르면 돼요. 지워지죠? 하이볼. 그 다음에 막걸리가 이미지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막걸리 이미지 사진 한번 볼게요. 일단 뭐 그건 제가 나중에 넣어보겠습니다. 밑에 보면 여기 저장이라고 있죠. 저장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됐고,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건 이제 포스기 모드였고요. 상품을 한번 넣어볼게요. 상품 관리에서 상품 등록 있죠? 여기서 이미지 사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키오스크 쪽에 이미지 사진 이제 들어가겠죠. OK POS 프로그램은 굉장히 간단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익숙해서 그런가 모르겠지만, 물론 처음에는 저도 뭐가 뭔지 하나도 몰랐었어요. 근데 한 뭐 설치를 100개 이상, 포스기를 한 100개 정도 설치를 해보니까 감이 오더라고요. 일단 여기 보면 여기 이미지 사진 있죠. 여기를 이제 바꿔주는 거예요. 등록하는 거죠. 이제 술부터 한번 해볼게요. 술. 이제 키오스크 매장들은 이런 거죠. 그 키오스크를 사용하는 매장들이 이미지 사진들이나 뭐 음식이나 이제 이런 이미지 사진들을 종종 바꾸고 또는 뭐 메뉴를 지우고 삭제하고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포스기, 저 같은 포스기 업체에 부탁하는 분들, 고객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포스기나 키오스크 관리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따로 돈을 받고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 한번 사진을 한번 넣어볼게요. 켈리죠. 켈리 여기에다가 여기다 이제 사진을 넣는 거예요. 이쪽에. 이미지 변경을 클릭한 다음에 이제 뭐 파일이 있으면 파일을 가져와야 되겠죠. 클릭이 안 되네요. 아, 됐네요. 아이고.
보면 이렇게 넣어놨죠. 소주가 이게 참이슬이죠? 참이슬이었나요? 아, 켈리네요. 켈리. 그죠? 네, 켈리. 아, 처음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참이슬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이슬. 여기에 이미지 사진 있죠? 클릭. 여기서 참이슬을 찾는 거예요. 여기 있죠? 참이슬. 이게 참이슬이죠? 클릭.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이미지 사진이 들어가죠. 그러면 저장하면 돼요. 간단하잖아요. 어렵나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초보자분들한테는. 그 다음에 진로를 한번 해볼게요. 진로. 여기 있죠. 진로도 마찬가지 이쪽으로 와서 여기에서 이미지 변경을 하면 됩니다. 이미지 변경을 한 번 누르면 안 될 것 같고 두 번을 따닥 하니까 되네요. 두 번 따닥 하십시오. 그 다음에 진로. 진로는 제가 이미지 파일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 있죠. 이게 진로죠. 클릭. 그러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저장. 화면 캡처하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화면 캡처하는 방법은 이 스크린 화면이 있죠. 화면 캡처하는 방법은 윈도우 창하고 Shift하고 윈도우 Shift S 버튼 있죠. 버튼, 아, 키보드죠. 키보드 버튼이 아니고 키보드 중에 S 버튼, S 키보드가 있죠. 그걸 눌러주면 돼요. A, B 영문 S, 윈도우 Shift하고 윈도우하고 Shift를 동시에 누르고 S를 누르면 캡처가 됩니다. 그렇게 캡처를 해서 제가 일일이 가져온 거예요. 캡처 못 하시는 분들 위해서 좀 설명을 또 드리는 겁니다. 처음처럼도 마찬가지로 따닥 이미지 변경을 따닥 하시면 되고요. 두 번 해도 안 되네요. 세 번 해야 되나요? <laughs> 처음처럼. 이게 처음처럼이죠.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 사진이 들어갑니다. 변경, 저장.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카스였죠. 카스. 카스는 여기 있죠. 따닥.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미지 변경을 갤러리에서 가져와야 되겠죠. 카스. 여기 있네요. 카스. 이게 카스죠. 자, 들어갔죠. 카스. 저장.
키오스크 관리나 포스기 관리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AS도 많이 발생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모처럼 만에 어머님 집에 뵈러 갔는데, 전라북도 정읍이 제 고향이잖아요. 그래서 갔는데 통영에 있는 그 업체에서 뭐가 프린터기가 안 올라온대요. 그래서 가봤죠. 어머니도 못 뵈고 한 4개월 만에 어머니를 뵈기 위해서 갔는데 4개월 만에 어머니 집을 뵈러 갔어요. 정읍에. 어머님 집까지 차로 한 2분 거리밖에, 한 1분, 1분도 안 되네. 한 15초 정도 거리에서 어머니를 안 뵙고 제가 통영으로 갔습니다. 정읍에서 통영까지는 약 2시간 반 동안 또 운전을 했죠. 그러니까 어제 한 정읍까지 가는데 2시간, 정읍에서 통영 가는데 2시간 반, 4시간 반, 저 통영에서 천안까지 올라오는데 한 3시간 그렇게 운전했어요. <laughs> 카드 단말기는 그냥 택배로 보내면 되는데요. 포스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주말에도 항상 긴장이 풀리지가 않아요. 이 카드 단말기 하시는 분들은 저뿐만 아니라 특히 포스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주말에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마음 놓고 편히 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토요일, 일요일 날. 뭘 하려다가 그랬나요, 지금? 카스 했나요? 카스? 카스 지금 하려고 하나요? 아, 카스는 됐네요. 그죠? 아, 죄송합니다. 테라. 테라 할게요. 테라. 테라는 여기 있죠. 여기는 이 코드를 클릭을 해야 돼요. 여기 명을 클릭하면 안 돼요. 이 명을 클릭하면 따닥하면 안 되고 이 코드를 클릭해야 됩니다. 테라. 테라를 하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이미지 변경을 하면 되죠. 여기서 테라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제가 테라도 해놨기 때문에 테라가 안 보이, 여기 있다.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테라 보이시죠? 저장. 되고 켈리. 켈리죠. 켈리 막 켈리 소주인가, 아 맥주나요? 이미지 변경 켈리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서 여기 스크린샷으로 제가 해놨기 때문에 여기 있죠. 이게 이건 아니고요. 켈리야 나와라. 어디 있니? 켈리야.
아, 찾으려니까 안 보이네요. 또 켈리 어딨죠? 켈리가 안 보이네요. 어쨌든 제가 다시 찾아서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하는 거고요. 켈리, 왜 켈리가 안 보이죠? 자, 다시 한번 켈리 한번 찾아볼게요. 매치. 이미지 사진을 다시 한번 받아봐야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갑자기 피곤해지네요. 사진을 다운 받아놓은 게 있는데 어디로 갔죠? 이런 것들은 좀 이미지 사진이 안 좋아서 다운을 받았는데 어디로 갔지? 이미지가 너무 크네요, 이거는. 아, 참. 다 해놓고 이렇게 못 찾는 건 뭘까요? 스크린샷이거든요. 스크린샷으로 해놨는데 켈리가 <laughs> 이게 사람을 놀리네요, 지금.
어쨌든 뭐 나중에 할게요. 제가 뭐 지금 시간 영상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나중에 하고, 일단 그 다음에 이제 주방 프린터 상품 연결 한번 볼게요. 수리, 참이슬, 진로, 참이슬, 진로, 그 다음에 추가, 추가하고, 그 다음에 카스, 됐죠? 그 다음에 테라, 켈리, 오케이, 추가. 이렇게 하면 이제 주방용 프린터기로 이 내용들이 날아갑니다. 상품 연결해서 이제 주방으로 이제 보내기 싫은 게 있으면 여기서 삭제를 하면 되겠고요. 키오스크를 한번 가볼게요. 키오스크. 그래서 여기도 이제 터치를 했죠. 식사류, 그 다음에 주류, 고기류, 저녁에 먹을 것들이죠. 그 다음에 주류 음료, 이렇게 주류 음료, 가스, 참이슬, 가스, 참이슬. 여기서 이걸 넣어야 되겠네요. 지금 카스, 여기다 지워볼게요. 카스, 참이슬, 진로 넣어야 되네. 진로. 그 다음에 처음처럼 넣고, 카스 있고요. 그 다음에 테라, 켈리 이렇게 등록.
그러면 이제 키워드, 아, 키워드, <laughs> 죄송합니다. 키오스크 이제 거기에도 이제 이렇게 이제 보이겠죠. 저장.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캘리만 제가 이미지 사진을 좀 넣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메뉴는 키오스크죠. 키오스크도 화면에 이렇게 띄울 때 메뉴를 등록하게 되면, 아까 메뉴 등록하게 되면 여기에 뜹니다. 그러면 키오스크에 이제 화면에 띄울 것들을 여기서 클릭해서 보내는 거죠, 이쪽으로. 그러면 여기 이제 식사류 이렇게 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3번이 터치키 분리해서 3번이에요. 주류 음료죠. 주류 음료 이렇게 뜰 겁니다. 키오스크 화면에. 고기류도 이렇게 뜰 거고요. 이렇게 1번 식사류에는 이렇게 뜰 거고요. 5. 그 다음에 12, 20개네요. 총 21개나요? 뭐 빠졌나요? 식사류, 고기류, 이렇게 계산기를 두드려 봐야 되겠네요. 5번 5개, 그 다음에 7개, 그 다음에 8개, 20개네. 20개인데 뭐가 하나 빠졌나요? 여기는 이쪽에는 21개거든요. 하나, 둘, 셋, 8개네. 8개 맞네요. 그 다음에 고기류 7개. 볼까요? 숯불 소갈비살 150g, 숯불 생갈비살 200g, 숯불 양념돼지고기 250g, 육회 200g, 육회 60g, 공깃밥 맞죠? 그 다음에 식사류가 뭐가 빠졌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1, 2, 뭐가 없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갈비탕 어디 그렇죠? 있네요. 특갈비탕, 매운 갈비탕, 매운 갈비탕, 매운 특갈비탕, 특 매운 갈비탕, 한방갈비탕. 1, 2, 3, 4, 5. 아, 이것 때문에 그러나요? 여기 1번. <laughs> 이건 필요 없는 건데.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메뉴 사진도 제가 넣어볼 거, 메뉴 사진은 제가 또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면 똑같아요. 상품 관리에서 상품 등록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미지 사진을 넣으면 되죠. 대표님이 이제 저에게 보내주신 이미지 사진이 있는데 그걸 보고 제가 올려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